할 것도 없는데 깨빵 3개 사가지고, 예, 극깨비나 만들어서 팔아볼까요?
도파민이 필요한 시점에 괜찮네요. 리즈 이야기. 알아서 잘 매기는 중.
아, 얘구나. 갑니다. 제발 70%. 제발 70%. 그래도 하나만 깨진다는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. 가자. 아, 씨발. 좆됐네. 갑니다. 바로 갑니다.
영포레버. 형님 돈 왜 이리 버십니까?
씨발! 아, 씨발, 미쳤나, 이거 진짜.
이트 기어거거거.
예, 이게 이트예요.
될 때까지 사트 가즈아. 형님 온 왜 이리 없습니까?
예, 저도 모르겠습니다. 예, 바로 갑니다. 아, 씨발. 아, 씨발, 사트까지 안 갔다, 씨발. 이거 만드는데 90만원 쓴 것 같은데 내가 180 있지 않았나? 70에 팔고 마이너스 차액 20만원은 도파민 분비로 쓰고.
오늘 TV. 제가 살게요 히읗.